안녕하세요, 디몽크입니다. 네, 간만은 아니고 오늘 제품 언박싱인데 지금 제 눈 앞에는 파나소닉 루믹스 S5가 이렇게 놓여 있습니다. 풀프레임 미러리스 카메라인데 최애라고 표현하는 게 맞을지 모르겠어요. 이미지 품질적으로 봤을 때는 뭐 큰 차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저는 S1H를 더 좋아하거든요. 근데 실질적으로 가장 많이 쓰고 가장 많이 휴대하고 다니는 카메라를 말한다면은 S5입니다. 막말로 GH6보다도 작고 가볍죠. S1H와 더불어 좀 많이 쓰고 있는 기종입니다. 근데 요거의 후속 모델이 나왔어요. 루믹스 S5 마크 2. 오늘 언박싱, 리뷰 아니에요. 언박싱 주인공입니다. 제가 이 녀석을 왜 기대하고 기다렸을까요?
AF!
맞아요. 파나소닉 루믹스 최초로 위상차 하이브리드 AF 시스템이 적용됐습니다. 전자제품에서 이 최초 적용이라는 것은 사실 좀 장단이 있기 마련이죠. 분명 S5 마크 2지만 하이브리드 AF가 적용된 루믹스는 이게 1세대입니다. 그래서 엄청난 뭐 기대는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게 절대 무시할 수 없는 굉장히 고무적인 변화라 보고 있습니다. 자, 열어볼게요. 와, 요게 파나소닉 루믹스 S5 II 마크 2 매뉴얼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 옛날에는 카메라 하나 사면은 이 매뉴얼이 막 두꺼워가지고 그랬는데 요즘 다 전자식으로 돼 있어가지고 난 그게 좀 아쉬워요. 에? 부속품이랑 뭐 이런 것들이 써 있는데 일단 이쪽으로 치워두고요. 우와, 아, 언제나 짜릿해. 야, 이게 또 새 거네. 리뷰용 제품인데. 자, 일단 바디를 먼저 꺼내기 전에 스트랩. 있어도 쓰지 않는 저는 스트랩. 제가 만약에 스트랩을 쓰고 있는 걸 보신다면은 그거는 리나 씨 때문이야. 그리고 이거는 충전 케이블 같은데 이것도 저는 안 씁니다. 그리고 충전기입니다. 이것도 쓸 일 없습니다. 이렇게 세트로 쓰는 건데 안 써도 돼요. 요거는 씁니다. <laughs> 아니, 맨날 보는 거라서 새로운 그런 건 없어 나는. 자, 하지만 요거는 솔직히 좀 탐나네요. 요거는 내가 좀 바꿔치기 하고 싶다, 내 거랑. <laughs> 새 거라서. 네, 배터리입니다. 네, 요것도 저 더 사야 되는데 지금 한 14개 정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네. <laughs> 바디입니다.
야, 이거 뭐 이 귀중한 건데. 아니, 위상차가 들어간 내가 루믹스를 다루게 될 줄은 몰랐어요. 아, 이거 너무 hot body야. 와, 이건 저한테 리뷰를 해달라 뭐 요청이 쇄도했습니다. 진짜 쇄도야. 오바 아닙니다. 거의 일시적으로 댓글을 다 달렸어. 지금도 달리고 있어요. 심지어 카메라 제품 영상이 아닌데도 루믹스 S5 마크 2 리뷰할 생각 없느냐고. 그 정도로 지금 뜨거운 hot body입니다. 자, 파나소닉 루믹스 S5 마크 2입니다. 아, 디자인적으로 변화가 아예 없지 않네요. 변화가 있네요. 저도 지금 이게 정식 리뷰를 하기 전이기 때문에 자세한 스펙이라든지 이런 거는 살펴보지를 않았어요. 그냥 단지 이제 위상차 AF가 적용됐다는 것만으로도 난 이건 게임 끝이다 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키가 얘가 좀 더 커졌고요. 이게 아니, 뷰파인더 쪽이요. 내장 펜이 이쪽에 달렸어요. S5가 내장 펜이 들어갔어요. 자, 내장 펜이 들어갔다는 것은 뭐 최대 해상도나 또 연속 레코딩 그 길이가 늘어났다는 것을 좀 가늠할 수 있겠죠. 앞모습 저 처음 봐요. 여러분은 봤겠지만 전 처음 봐요. 지금 똑같이 생겼네요. 요 명칭을 제가 좀 까먹었는데 네, 스트랩 고리 디자인이 조금 변화가 됐습니다.
스트랩 고리.
이게 이 케이지에 맞닿으면서 조금 끼기 불편했거든요. 케이지에 집어 넣을 때 좀 더 편해지지 않았을까라는 추측을 한번 해봅니다. 아, 그리고 뷰파인더가 딱 보면 아시겠지만은 이 폭이 더 두터워졌어요. 여기만 보잖아요? 그러면은 캠코더야. 그 외에 버튼이라든지 이런 거는 구조는 다르지가 않네요. SD카드 슬롯이 여전히 듀얼 슬롯인데 이 친구는 양쪽 다 SDXC, UHS2로 바뀌었어요. 똑같은 것 같지만 달라졌다는 거죠. 별도로 CF카드는 지원하지 않습니다. 이것도 역시 저는 장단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어쨌든. 그리고 기존 모델 경우 HDMI가 마이크로 HDMI였어요. 그래서 아쉽기보다는 좀 이해할 수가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파나소닉이 이런 타협을 봤다고? 이번에는 full size HDMI가 적용됐어요. 요거는 뭐 당연한 변화입니다. 역시 swivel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됐는데 이거는 뭐 차이 없는 것 같은데.
전원 한번 켜볼게요. 아무튼 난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얘가 해상도가 뭐 몇으로 찍을 수 있고 그게 아니야. <laughs> 내가 지금 보고 싶은 거는 그래, AF가 얼마나 체감될 정도로 그게 큰 차이가 나느냐. 일단 제가 항상 쓰는 옵션으로 바꿀게요. 녹화 포맷을 한번 좀 보겠습니다. 노출 모드 매뉴얼로 잡을 거고요. 사진 스타일 브이로그로 할 겁니다. 실시간 러시 있네? 이거 없었던 건데 실시간 러시 생겼고요. 그냥 브이로그로 하겠습니다. 최대 해상도가 몇이야? 6K 30프레임 420 10비트. 아, 3.3K 48프레임 422를 지원하네요. <laughs> 저는 이거 아니 뭐 안 쓰진 않을 것 같은데 놀랍네요. 하지만 제가 좋아하는 옵션은 C4K 30프레임 422 10비트. AF를 한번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자, 보겠습니다. 왜 못 잡지? 아, 잠깐만. 아, 이게 옵션 이거 아마 그걸 거야. 녹화를 해야지 그게 작동되는 그걸로 돼 있어 갖고 이거 설정해야 돼요. AF 사용자 설정 이거를 ON으로 해놔야 돼. 그러니까 이거 모르시는 분들은 계실 거야. 다른 카메라랑 다르게 이거는 설정을 처음에 해줘야 돼. AFC거든요.
저도 AFC예요.
아, 그건 당연히 AFC고. 잠깐만. 미안해. 일어나 봐요. 이거 다른 카메라야. 이거 다른 이거 아니 이게 <laughs> 아니 이게 주는 느낌이요.
완전히 빨랐어.
루믹스에서 주지 않았던 느낌이에요. 느낄 수 없었던 그 있죠? 그 AF 그 느낌. 자, AF 속도 플러스 2, AF 감도 플러스 1. 이걸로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ISO 6400에 C4K 422 10비트 30프레임입니다. Oh my god.
향수 잡아요? 내가 다시 잡아줘.
Oh my god. 여보가 한번, 아, 잠깐만. 아니, 이거 내가 녹화 눌러줄 테니까 내가 이거 잡고 여보가 한번 그냥 편한 대로 ISO 그냥 auto로 해줄게.
아, 어.
편하게. ISO auto로 돼 있고.
믿기지 않아.
AFC.
어.
향수 잡았다고?
어, 향수 잡았어.
아니, 저 벽 한번 잡아봐요.
벽 잡았어요?
내가 올라올게.
네. 잡았어요. 잡았어요.
내가 움직여볼게.
이건 레코딩하고 있으니까 이거
레코딩 하고 있으니까.
작업이 쉬워질 것 같아요. 그리고 나 욕 안 먹을 것 같아요.
자, 그게 지금 Face Eye 그거예요.
어, 트래킹.
트래킹이에요.
내가 뒤돌았어. 잡아요?
네.
뒤돌았는데 잡는다고?
뒤 돌았는데 멋있게 가방 잡고요. 여보 뒷모습도 다 잡아있어요. 얼굴. 머리도 다 깨끗해.
머리 잡았어? 머리를 잡았다고?
포커스 돼 있어요. Oh my god. 얼굴 딱 잡았어요. 옆에 돌 때부터 잡았어요. 지금 저 조명 때문에 ISO 완전 완전 바뀌는데도 계속 잡고 있어요. 못생긴 얼굴 하지 마요. 가라앉아봐요. 향수병 다시 들어요. 향수 잡았어요. 치워봐요.
지금 여보 셔터에 손 안 누른 거죠?
안 눌렀어요. 알아서 향수병 잡아줬어요. 얼굴 잡았어요. 다시 향수 올려봐봐요. 향수 잡아줬어요. Oh my god. 이거 다 써. 지금 2분 40초 찍은 거.
아, 잠깐만. 진짜 믿겨지지가 않아서 그래요. 나 지금 장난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지금 나 지금 오버하는 것도 아니고요. 어떻게 이럴 수 있지? 이거 말이 안 될 정도인데.
이거 해볼래.
더 볼 거 없어. 지금 이게 여러분 별로 놀랍지 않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왜 놀라운 거냐면 기존의 파나소닉 루믹스 카메라들이 좀 이 AF적으로 약했던 부분이 저런 거였거든요. 대비가 분명하지 않은 곳은 아무래도 contrast AF, 그러니까 DFD AF를 썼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약했던 거야. 물론 점차 점차 그게 나아졌던 거지만, 근데 지금 얘가 위상차가 들어감으로써 진짜 하이브리드가 됨으로써 저런 어중간한 상황에서 포커스를 지금 잡고 있는 거예요. 내가 지금 흥분을 안 할 수가 없는 거야. 아, 이건 다른 카메라예요, 이거. 잠깐만. 사진 한 장 찍어볼게요. 카메라 좋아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잘 아시겠지만 이런 뭐 출시되지 얼마 되지 않은 신제품은 이 어도비 라이트룸, 포토샵이 당장 이 RAW 파일을 지원하지 않습니다. 아무튼 확실히 AF 성능이 좋아짐으로써 좀 이전 대비 더 즐거운 연사 촬영이 가능해졌습니다. 사진 쪽은 제가 좀 더 확인을 해볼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 일단 첫인상 슈퍼 합격입니다. 다릅니다. 지금까지의 루믹스가 아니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너무 AF 위주로만 지금 제가 이 언박싱을 진행을 하게 됐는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제가 갖고 있었던 루믹스에 대한 가장 큰 아쉬움이 AF였던 거고, 아무리 점차 점차 좋아졌다고 한들 여전히 그게 좀 숙제였거든. 근데 이게 지금 많이 풀어졌어요. 너무 많이 풀어졌기 때문에 당장 지금 밖으로 나가서 좀 써보고 싶은 욕구가 좀 많이 생기네요. 아무튼 더 자세한 부분들은 제가 리뷰로 풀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디몽크였고요. 저는 다음 영상, 다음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가장 좀 극적으로 느끼는 게 그거야. 어두운 환경에서 좀 불분명한 물체, 그러니까 검은 물체를 눌렀을 때 예전 DFD는 어땠어요? 애가 막 힘들어 하잖아. 막 이러잖아. <laughs> 근데 지금은 눌러? 무슨 차이인지 아세요? <laughs> 이거랑 이 차이야. 이게 무슨 차이인지 아신다면 이건 흥분이 될 수밖에 없어. 그리고 내가 더 흥분되는 건 루믹스의 위상차가 이제 들어갔다는 건 다른 기종은? 앞으로 나올 다른 후속기들은? 여기까지만 말하겠습니다.